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 국민의힘 경선 후보자 토론회 첫 번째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사회자 공통 질문입니다. 어떤 대통령이 되실 건지 궁금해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내가 대통령이 되면 문재인 정부를 비롯한 이전 정부와 비교해서 가장 큰 차별점 무엇인지 말씀해 주십시오. 홍준표 정부의 최대 차별점 소개해 주시죠.
우선 홍준표 정부는 지 세븐 선진국 시대를 반드시 열어가겠습니다. 활기찬 경제, 강력한 국방, 깨끗한 정부를 표방을 하면서 활기찬 경제는 기업 규제 완화, 미래산업 육성으로 경제를 회복시키고 서민복지 강화 정책으로 꿈과 희망이 있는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강력한 국방정책으로 나토식 핵균형을 통해서 북핵 문제를 풀고 사군 체제를 개편해서 대북 억지력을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깨끗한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최근 대장동 비리에서 보셨다시피 여야가 다 관련이 돼 있는 사건입니다. 우리 사회를 공정세탁기로 돌려서 불공정과 부패를 일수하고 깨끗한 나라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키워드 토론입니다. 주도권을 가진 토론자에게 오 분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주도권을 가지신 분은 토론하고 싶은 주제와 연관된 키워드를 먼저 제시를 해 주십시오. 그리고 왜 이 키워드를 선정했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해 주시고 두 명 이상의 후보를 지목해서 자유롭게 토론하시면 됩니다. 홍준표 후보께서 키워드 제시해 주시겠습니까?
네, offshoring 하겠습니다.
리쇼어링. 예.
네, reshoring이죠. 자, 이거 뭐 윤 후보께서는 정점식 대검 공안부장 시켜가지고 경남지사 때 일을 쭉 이야기했는데 그거 잘못 알려진 게 비서실 직원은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벌금 나오지 않았습니까?
경남개발공사 사장입니다. 아마 정점식이가 흠집 내보라고 그걸 정리해 준 모양인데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좀 쉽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정점식은
지난 사 년간 우리 윤 후보님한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지난 사 년간 일만 이천 개의 기업이 offshoring을 했어요.
일만 이천 개 기업이요.
그러면 그리고 리쇼어링한 기업은 오십두 개에 불과합니다.
네.
네. 앞으로 우리가 경제가 살려면 이 리쇼어링 기업을 어떻게 유치를 해야 될 건지 방책을 좀 말씀해 주시죠.
아, 기본적으로 우리 정부의 규제가 세기 때문에 좀 약하고 사업하기 좋은 쪽으로 이제 나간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이걸 다시 우리나라로 되돌아오게 해서 제조업을 더 활성화시키고 일자리를 만들려면 지금 현재 그 기업이 활동하고 있는 그 국가 정도의 규제로서 우리가 규제를 좀 완화해주지 않으면 기업이 다시 들어오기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것뿐입니까?
뭐 또 자세한 말씀을 좀 해주시면 제가 음. 일반 시간이 뭐 저하기 때문에 일반 논조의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그 이건 유승민 후보가 전공이니까 네. 유승민 후보가 좀 말씀해 주시죠. 이게 아주 중요한 문제니까.
리쇼어링이요? 저는 제일 중요한 건 노동이라고 생각합니다. 방금 윤석열 후보님 규제라고 말씀하셨는데 여기 대한민국에서 기업을 하지 않고 해외로 자꾸 나가는 이유가 저는 우리나라 노동시장의 문제가 제일 큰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밖에 나가는 투자 중에 진짜 개발도상국 가서 저임금을 필요해서 가는 투자하고요, 해외 투자하고 아주 우리나라에 앞으로 계속 필요한 기업 산업인데 그런 게 나가는 거는 저는 너무나 뼈아프다고 생각하고요. 그런 점에서 보면 노동 규제를 진짜 개혁을 하고 노동시장을 바꾸는 개혁과 동시에 첨단 산업이나 중요한 산업이 밖에 못 나가도록 국내에서 제일 양질의 인재를 공급하는데 국가가 주도적인 역할을 해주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안상수 후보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그렇습니다. 지금은 어, 우리 어, 노동시장의 경직성과 인허가 문제 때문에 외국으로 많이 나가고 있죠. 문재인 정권 출범 이후에 만 사천여 개가 나갔다는 것 같고 어, 들어온 기업 수는 불과 한 육십여 개 된다는 것 같은데 지금 어, 우리는 일자리가 중요한데 기업들을 어떻게 잘 어, 국내에서 활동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일단 어, 이 국내에서 저렴하게 여러 가지 요소 비용을 낮출 수 있도록 하면서 인허가를, 어, 인허가를 뭐 최소한으로 하면서 노동 개혁을 통해서 이거를 어, 성취시켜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이게 해외 나가는 게 꼭 그런 이유로만 나가는 게 아니고 삼성 핸드폰 회사가 하노이 갔을 때 직접 고용이 한 이십만 명이 됩니다. 근데 거기에 부과되는 협력업체가 따라 나간 게 삼사십만이 더 넘어요. 그 협력업체 직원들이. 이것처럼 한국을 떠나는 이유가 강성노조의 횡포, 기업 규제, 높은 세금, 뭐 신시장 개척 이런 모든 이유가 있긴 하지만은 임금 문제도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게 어, 사백팔십이 개가 들어왔어요. 그 리쇼어링 된 게. 일본은 이십이억 달러 기금을 조성해서 육백팔십이 개가 다시 돌아왔어요. 우리나라는 기간 동안 문재인 정부 동안 오십이 개밖에 안 돌아와요. 그래서 이런 문제를 우리가 지금 다시 생각해야 될 때다. 기업 규제를 네거티브 방식으로 이제는 완전히 풀어버리고 선진국 경제로 전환을 하고 노동개혁하면서 강성노조는 좀 억제를 하고 강력한 인센티브 감세 그리고 금융 지원을 해가지고 이걸 제대로 하고, 마지막으로 이제 저는 뭐 사 대 관문공항을 활용해서 한번 해보자 이래 이야기하는데 시간이 얼마 안 남았지만 사 대 관문공항에 대해서 안상수 의원님 한번 말씀하시죠.
아, 저는 아주 적극 찬성이고요. 그 미국에는 뭐 천오백 개 이상의 공항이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인천국제공항은 허브공항으로 하고 나머지는 지역의 그 경제와, 아, 경제 활성화되도록 clustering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해서 네 군데 하는 게 적절하다고 봅니다.
네. 각 후보들께 시간을 만약에 되돌린다면 주워 담고 싶은 말이 있는지, 왜 그런지 해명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 분씩 드리겠습니다. 혹시 홍준표 후보께서 시간을 되돌린다면 주워 담고 싶은 말이 있으신가요?
제가 그 초등학교 삼 학년 때 대구 신암동에 살았는데 저희 어머니께서 이제 하양까지 걸어가서 사과를 이제 떼옵니다. 떼어서 신암동 골목에서 그 좌판을 놔놓고 사과를 이제 팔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거 골목길에서 같이 놀던 이제 그 당시에 어릴 때 친구들이 아, 너 엄마 아, 저 장사한다, 아, 사과 장사한다 골목길에서 그렇게 이야기했을 때 제가 그때 아, 우리 엄마 아니다 그렇게 한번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참 부끄럽고 어, 창피해서 아, 그런 이야기를 한번 한 일이 있습니다. 오십여 년이 지났어요. 내가 그 이야기를 어머님 살아계실 때에도 어, 한마디를 못했습니다. 평생을 내가 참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이번 순서는 양자 직격 토론입니다. 제대로 겨뤄보고 싶은 후보 한 분만 딱 지목하셔가지고 사 분 삼십 초 동안 일 대일 양자 토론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홍 후보께서 어떤 후보 토론하시겠습니까?
네, 윤석열 후보한테 묻겠습니다.
예.
우선 묻기 전에 아까 원희룡 후보하고 내 답변을 못한 게 있어서 와이에스가 금융실명제를 실시할 때 그 대통령의 통치행위입니다.
시간이 너무 짧.
헌법재판소에서 그 통치행위로 인정해서 각하를 했습니다. 대통령의 국민투표 회부권도 그게 통치행위입니다. 그래서 그거는 국민들이 좀 오해 없도록 하고 윤석열 후보한테 내가 한번
답변 기회를 주나요? 네, 공개 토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하십시오.
묻겠습니다.
예.
예. 지난 일 차 토론 때 국정농단 수사를 하면서 다섯 명을 자살을 했다. 내가 그 이야기하니까 그 다섯 명 누구를 말씀하시는 겁니까? 극단적 선택을 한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일이 있죠.
극단적이요?
극단적 선택을 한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그 모든 분들이 저희 중앙지검 수사와 관련된 분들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그 모든 분들이.
아니, 그거는 지금 하는 소리고요.
아니, 그 다섯 명이라고 하니까
그때 중앙지검 관련해서 지금 자살한 사람이
제가 볼 때는 중앙지검 수사와 관련해서 그 극단적인 선택을 하신 분은 두 분 내지 세 분 같고 나머지는 다른 분 같은데, 왜냐하면 제가 근무를 그 당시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다섯 분이라고 그 전에 뭐 이렇게 말씀하신 거 보니까 아닌 분도 있는 것 같아서 제가 누구냐고 물어본 겁니다.
아, 그, 예, 예. 아니, 내 그걸 네. 이야기를 하면 고 이재수 사령관, 김인식 카이 부사장, 변창훈 검사, 네.
네네. 네네.
정치호 변호사, 네. 그리고 그 중앙지검 수사받다가 대검 앞에서 자살한 수사관도 있죠.
중앙지검 수사받다가
대검 앞에서 자살하신 수, 대검 수사관이 있습니다. 예. 이렇게 다섯 명이 자살을 했고 조질래는 창원지검에서 자살을 했죠. 예. 그래서 그때 이제 전체적으로 이걸 말씀을 하실 때 마치 자살한 게 아니다 그런 취지로 말씀하신 거는 그, 그건 잘못된 거죠.
아니요, 그건 아니고, 아니 저희 사건과 관련, 자, 제가 말씀드리면 카이의 그 김인식 부사장이라는 분은 그 해외 담당인데 저희는 그쪽 부분은 아예 수사도 안 했고 소환도 안 한 상태였고요.
그러면 내가 하나만 묻겠습니다. 예.
또 대검 앞에서 그 어느 여관에서 자진하셨다는 분도 지금 뭐 들어와서 조사 자체를 받지 않은 상태였고, 어? 또
자, 예, 됐습니다. 고발 사주 의혹 사건이 지금은 이제 공수처로 넘어가면서 손중성 검사하고 문제가 됐어요. 그때 손중성 검사나 대검이나 검사가 누가 문제가 되면 도의적 책임을 지겠다. 그 말씀 하신 일 있죠?
도의적인 책임감을 느낄 수 있죠. 왜냐하면 잘못된 일을 제가, 제가 관장하는 그 영역 안에서 일어났기 때문에 제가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면 도의적 책임을 어떻게 지실랍니까? 이게 확인이 되면.
아니, 도의적 책임이라는 게 뭐 짓는 방법이 있겠습니까? 제가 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과를 하는 그런 거죠. 그것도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그거는 네가 잘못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자, 윤석열과 손준성은 이거 법률 공동체 아닙니까? 지난번에 아니 경제공동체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정치의 수준을 떨어뜨리는 이런 식의 그 정치를 자꾸 이렇게 저질화시키는 그런 거 하지 마시라고 한 거 아닙니까?
아니 아니 <laughs> 그래 이야기하면 안 되죠.
근거를 가지고 말씀을 하셔야지.
그때
지금까지 계속 그렇게 해오셨는데 제발 국민들이 볼 때, 아니 주도권 토론이라도 무슨 법률 공동체라는 말이 지구상에 어디 있습니까?
아니 아니 내가 주도권 토론입니다. 주도권 토론이니까 내 말을 들으세요. 들으세요. 아니 지난번에 수사할 때 경제공동체 묵시적 청탁 그거로 다 수사 안 했습니까?
아, 묵시적 청탁이라는 거는 판례에도 있는 용어고요.
아니 그래요. 됐습니다. 그러면 윤석열과 손준성은 법률 공동체라고 나는 봅니다.
네. 법률 공동체란 말은 들어보지도 못한 얘기입니다.
예, 그리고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되죠.
네. 뭐가 안 됩니까?
예.
<laughs> 말씀이 좀 합당하셔야 뭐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하든지 말든지 하지.
그리고 총장의 명시적 지시가 없어도 그거는 묵시적 지시로 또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강변하면 안 돼요.
아니 뭐가 뭐 객관적으로 뭐가 드러났?
자기가 한 사건은 전부 옳고 지금 현재 진행 중인 사건은 나는 책임이 없다.
네?
그런 식으로 접근하면 안 되죠.
아니 근거를 가지고 말씀을 하셔야지 그게 정치지. 어? 그냥 막 얘기하면은 정치가 수준이 떨어져서 국민들이 외면합니다.
지금 윤석열 후보가 나와서 정치의 수준을 떨어뜨리는 거예요, 지금.
유보 입장을 밝히셨습니다. 이유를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제명에 찬성하면 선명하고 좋죠. 또 어, 사쿠라 소리 안 듣고 좋죠. 그런데 지금 국회에 감옥에 사, 가 있는 사람도 제명 안 하고 있어요. 월급 다 주고 있어요. 제도상의 문제인데 설득해서 자진사퇴를 하도록 하는 게 옳지 않느냐. 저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도 안 되면 마지막에 제명카드를 꺼내는 게 옳지 않느냐. 막 그런 생각입니다.
네. 이제 마무리 발언 순서입니다. 상대 당 후보에 대한 본선의 승부수를 제시하면서 국민과 당원들께 지지를 호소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사십 초씩 마무리 발언 시간 드리겠습니다. 홍준표 후보 마무리 발언해 주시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지난 오 년간 얼마나 힘드셨습니까? 이제 정권 탈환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당의 후보가 대선을 좌우합니다. 흠 많고 의혹 많은 인물로는 본선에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경험과 도덕성, 국정 능력 가진 사람만이 정권을 되찾아올 수 있습니다. 홍준표가 꼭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청년에게는 꿈과 희망을 주고 장년과 노년에게는 여유로움과 안락을 주는 골고루 잘 사는 대한민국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간도 잘 지켜주시고 지금까지 열띤 토론 펼쳐주신 여덟 분 후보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